여러분 안녕하세요. 민훈기의 인생야구 야야리 전반기 결산 2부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6위부터 10위까지 기록한 팀들의 전반기를 정리해보고 또 후반기를 살짝 엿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전반기 6위를 기록한 기아 타이거즈 얘기입니다. 타이거스의 전반기는 그야말로 롤러코스터, 청룡열차를 탄 듯 오르락내리락이 심해서 기아 팬들은 현기증을 느끼셨을 것 같습니다. 청룡열차 뭔지 아시죠? <laughs> 시즌 초반부터 주포 나성범과 또 캠프 때부터 굉장히 기대를 모았던 유망주 김도영이 부상으로 빠진 채 시작을 했고요. 외국인 투수들이 캠프에서와는 달리 기대에 못 미치는 그런 경기력을 보인 가운데 기아 타이거스는 4월 중순에 10위까지 떨어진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4월 하순부터 또 5월 초 한때 10승 2패를 기록하면서 4위까지 치고 올라갔다가 다시 또 5연패하면서 7위로 내려가는 등 오르락내리락이 상당히 심했습니다. 6월 말에 9위까지 추락을 했던 기아는 나성범과 김도영의 복귀, 최원준의 군 제대 등 아주 든든한 지원군을 얻었고요. 또 막판에는 외인 투수 둘을 모두 교체하는 강수를 둔 끝에 전반기 막판 6연승을 거두는 등 36승 39패 1무 6위로 전반기를 마쳤습니다. 3위 두산과는 4경기 반차밖에 나지 않고요. 또 롯데 NC와는 각각 한 경기, 두 경기 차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7위부터 KT, 한화, 키움 이 팀들도 줄줄이 한 게임 차로 7팀이 다닥다닥 붙어있기 때문에 대혼전 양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기아는 전반기 팀 ERA가 3.81로 리그 4위였고요. 팀 타율도 2할 6푼으로 역시 4위였습니다. 341득점에 319실점으로 득실차는 플러스 22점이었으니까요. 또 53홈런은 리그 3위였습니다. 외견상 이렇게 나쁘지 않은 기록은 특히 6월 초에 6연승을 거두는 동안에 기아 타이거스가 45득점 14실점으로 플러스 31점을 기록한 것이 결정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기아의 전반기는 7월 이전과 7월 이후보다 정확히 얘기하자면 나성범과 김도영 그리고 또 포수 김태군이 가세한 그 이후의 시즌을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또 그 전까지 추락하지 않고 버틸 수 있었던 그나마 힘은 역대 최다 타점, 최다 2루타 1위에 오른 베테랑 최형우와 소크라테스의 활약이 있었습니다. 두 타자는 나란히 11개씩 홈런을 쳤고요. 46타점, 49타점씩을 기록을 했습니다. 박찬호 선수 28타점에 17도루, 또 올스타 이우성 선수가 24타점, 고종욱이 2할 9푼 3리, 김선빈이 2할 9푼 등으로 기여를 했습니다.
변우혁 선수도 6홈런 20타점, 황대인 선수 2홈런 22타점을 기록을 했는데요. 물론 기대에 좀 못 미친 부분도 있겠지만 나름 이런 선수들이 버텨내면서 전반기를 끌어왔습니다. 그리고 16경기에서 3할 7푼 5리 2홈런 7타점 11득점 7도루를 기록한 김도영과 14경기에서 6홈런 13타점으로 폭발한 나성범이 가세하면서 타선의 중량감이 완전히 달라졌죠. 그리고 베테랑 포수 김태군이 포수 수비의 안정감은 물론이고 8번 타자가 기아에서 더 이상 상대 투수가 쉬어가는 그런 자리가 아님을 또 과시하기도 했습니다. 투수진은 두 외인 투수가 흔들리는 와중에 양현종, 이의리 선수가 각각 16경기씩, 또 루키 윤영철도 13경기에 선발로 나섰고요. 셋이서 17승 14패를 기록을 했습니다. 하지만 외인 선발 앤더슨과 메디나가 둘이 합쳐서 6승 13패에 그치고 말자 우완 마리오 산체스 그리고 좌완 토머스 파노니를 영입했는데요. 두 투수 모두 단 한 경기였지만 산체스는 상당히 인상적이었고 파노니는 작년에 보여줬던 안정감을 재현할 수 있겠다는 그런 희망을 줬습니다. 불펜으로 가보면 6월을 통째로 2군에서 재정비의 시간을 보낸 마무리 정해영 선수가 부진을 씻고 전반기 막판에 세이브를 거두면서 돌아왔고요. 좌완 국가대표 최지민, 와 1.70의 평균 자책점에 3승 6홀드 3세이브로 맹활약했고요. 임기영이 롱맨을 비롯해서 정말 전천후 역할을 하면서 불펜의 기동 노릇을 했습니다. 장현식, 전상현, 김기훈 등도 역할을 해줬죠. 타이거스의 선발진은 사실 아직 확실한 답을 보여준 것은 아닙니다. 이의리 선수가 제구력이 꾸준함을 보여줄 수 있을지, 또 두 외인 투수가 어느 정도의 안정감과 이닝이터 역할을 해줄지는 두고 봐야 되고, 윤영철 선수도 올해가 첫 시즌이거든요. 그리고 김도영과 나성범의 그 폭발력이 계속 지속된다는 것은 야구 상식으로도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전반기 5위권에 들어있는 두 팀이 좀 흔들리고 또 다른 한 팀도 확고함을 심어줄 정도는 아니라서 전력이 대폭 강화된 후반기 타이거스가 판을 흔들 주된 변수가 될 가능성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기아 팬들의 기대와 희망이 한층 커지는 후반기가 될 것 같습니다. 6월 이후에 KBO 리그에서 가장 좋은 승률을 기록한 팀은 다름 아닌 KT 위즈입니다. 6월 초에 6연승을 시작으로 해서 3연승 이상만 5번을 거두면서 21승 12패, 그 기간 유일하게 6할 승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6월 4일 현재 10위까지 떨어졌던 KT는 전반기를 37승 41패 2무 7위로 마쳤습니다. 시즌 중반까지 고전한 투수진의 ERA는 4.38로 8위, 팀 타율은 2할 6푼 4리로 3위를 기록해서 전통적인 투수의 팀이다 이런 이미지와는 조금 다른 전반기였는데요. 리그 4위 364득점에 또 두 번째로 많은 379실점으로 득실차는 마이너스 15점이었습니다.
KT 위즈는 홈런 파워가 많이 퇴색해서 43개로 리그 8위였는데요. 박병호, 알포드, 장성우 각각 7개씩의 홈런을 쳤고 올 시즌 마침내 자리를 잡은 문상철이 6홈런, 그리고 부상 부진으로 결장이 좀 길었던 강백호 선수가 5홈런을 쳤습니다. 타점은 박병호가 42개, 장성우가 40개, 알포드 37개 순이었습니다. 그렇지만 FA 유격수 김상수가 팀 내에서 두 번째로 많은 73경기를 뛰면서 3할 1푼 2루타 12개, 31타점, 36득점으로 좋은 활약을 펼쳤고요. 트레이드로 영입한 2루수 이호연도 2할 9푼 5리에 끝내기 안타 등 기여도가 좋았습니다. 반면 부상으로 꽤 오래 빠졌던 황재균 선수가 1홈런 19타점에 그쳤고 배정대도 불과 33경기를 뛰는데 그쳤기 때문에 후반기 강백호와 함께 이들 세 선수의 활약이 KT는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투수진으로 가볼까요? 소형준 선수 아쉽게도 시즌 아웃됐지만 6월 이후 선발 로테이션이 꾸준함을 보여준 것이 KT 팬들에게는 후반기에 희망의 징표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고영표를 필두로 벤자민, 엄상백, 배제성 그리고 돌아온 쿠에바스까지 꾸준히 자리를 지켜주면서 이 기간 12승 8패 3.55로 상당한 안정감을 보여줬습니다. 정신 차린 벤자민이 9승, 고영표가 2.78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면서 8승을 거뒀고요. 나머지 선발은 승률이 좀 따르지 않았지만 꾸준히 또 이닝 소화를 하면서 팀의 보탬이 됐습니다. 불펜도 셋업맨 박영현과 또 마무리 김재윤 선수가 확실히 뒤를 지키면서 6월 이후 각각 8홀드 9세이브를 기록을 했는데요. 김재윤 선수 시즌 ERA가 1.60으로 지금 생애 최고 시즌을 보내고 있고요. 41경기나 나온 박영현도 ERA 2.23에 16홀드로 왜 국가대표로 뽑혔는지를 그대로 입증을 했습니다. 손동현도 35경기에 나서면서 역할을 해줬고 또 부상에서 돌아온 김민수, 주권, 이선우 등의 선수들이 후반기에 역할을 해주면 불펜은 꽤 견고한 편입니다. 안정적인 5선발 야구가 된다는 점에서 KT는 후반기에 더욱 치열한 5강 싸움에 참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6월 이후의 성적으로 따지면 4위에 오른 팀이 한화 이글스입니다. 물론 시즌 성적은 34승 40패 3무로 8위지만 시즌 초반에 비하면 위상이 많이 달라졌죠. 시즌 둘째 날부터 순위가 10위였는데요. 그 후 6월 20일까지 한화는 계속 9위 아니면 10위에 랭크가 됐습니다. 하지만 8연승을 거두면서 8위로 올라서더니 결국 전반기 마지막 경기가 된 7월 12일 LG전에서 승리를 하면서 8위로 전반기를 마쳤습니다. 시즌을 이렇게 잘라서 본다는 게 큰 의미가 없지만 그래도 6월 21일 이후, 즉 한화가 연승을 거둔 이후를 보면 11승 3패로 심지어 두산도 제치고 그 기간 승률 7할 8푼 6리로 리그 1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전반기 전체적으로 한화의 팀 ERA는 3.88로 5위였는데요. 팀 타율은 2할 4푼 1리로 최하위. 그러면서 325득점으로 득점 9위였고요.
334실점으로 득실차 마이너스 9점. 그런데 득실차만 따지면 두산과 공동 5위입니다. 여기서 325득점 9위라고 말씀드렸는데 삼성과 득점은 같아요. 그런데 삼성이 두 경기를 더 치렀기 때문에 평균 득점에서 9위를 한화가 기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한화가 후반에 캐스팅 보트를 가질 수 있다거나 심지어는 5강 싸움에 뛰어들 수도 있다는 기대감을 걸게 만드는 것은 투수진의 안정화가 큽니다. 페냐, 산체스, 문동주로 이어지는 3선발은 어느 팀의 3선발과 붙어도 해볼만하다, 그 정도의 자신감을 줄 정도로 전반기 성적을 거뒀습니다. 각각 7승, 5승, 6승을 거뒀는데 두 외인 투수가 2점대 평균 자책점, 또 문동주는 3.47로 나쁘지 않았고 특히 긁히는 날은 정말 상대하기 어려운 투수라는 그런 인상을 강하게 심어줬습니다. 세 선발이 전반기 총 45번 선발에서 20번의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을 했는데 후반기 이 비율을 높이는 것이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나머지 두 선발짜리는 한승혁과 2군에서 컨디션을 가다듬은 베테랑 장민재, 그리고 발전이 상당히 빠른 루키 김서현 등이 번갈아 맡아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160km 육박하는 강속구 투수 김서현이 자신감만큼이나 성장한 그런 모습을 보인다면 후반기 굉장히 재밌는 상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화의 불펜은 전반기에 평균 자책점 3.81로 리그 4위였고요. 13승 13패 34홀드 8세이브로 안정감을 과시했습니다. 7세이브를 기록한 박상원 투수가 점차 마무리의 위상을 갖추기 시작을 했고요. 11홀드의 강재민, 9홀드의 김범수, 5홀드의 정우람, 그리고 이태양, 주현상, 윤대경 등이 필승조 이상을 구축을 했습니다. 2군에도 윤삼흠, 김기중, 이충호, 그리고 루키 김서현 등이 이제 호출을 기다리고 있죠. 타선에서는 미스터 올스타 채은성이 이적 첫 해부터 맏형 노릇을 톡톡히 하면서 11홈런 47타점으로 기여를 한 가운데 드디어 폭발한 노시환 선수 19홈런 57타점으로 SSG 최정에 버금가는 그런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홈런은 최정과 공동 1위, 타점 OPS도 최정에 이어서 리그 2위고요. 타율 3할 1푼 7리도 리그 6위에 올랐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10경기에서 1할 6푼 3리에 그친 교체 외인 타자 윌리엄스가 과연 적응할 수 있을지가 현재 한화로서는 고민인데요. 그 외에 최재훈, 이진영, 김인환, 또 루키 문현빈도 기여도가 상당히 좋았고 특히 이제 정은원 선수가 타격감이 살아나기 시작한 모습이어서 전체적으로는 전반기보다 나은 타격을 기대해도 괜찮을 법한데 윌리엄스가 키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아직도 제쳐야 할 팀이 많고 또 대혼전이 예상되기 때문에 5강 진입은 조금 불투명하지만 한화이글스 팬들은 정말 보는 맛이 있는 남은 시즌이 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네, 전반기에 기대 이하의 성적에 그친 팀은 키움 히어로즈입니다. 38승 46패 2무로 승패 마진 마이너스 8까지 떨어지면서 선두 LG에 13경기 반차로 뒤진 9위로 전반기를 마쳤습니다. 특히 전반기 마지막에 7연패를 당한 것이 타격이 컸는데요. 그러면서 6위에서 9위로 떨어졌죠. 시즌 전에 키움의 상위권 진입에 표를 던진 전문가나 팬들은 그 투수진의 힘을 믿은 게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실제로 키움의 팀 ERA는 3.76으로 리그 3위였으니까 훌륭했고요. 특히 선발진은 3.29로 리그 1위였을 정도입니다. 불펜 쪽에서 ERA가 4.58로 8위이긴 했지만 사실 그보다는 허약한 타선이 팀을 돕지 못한 것이 부진의 큰 이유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야구는 투수 노름이라고 하지만 투수가 어느 정도 이제 막아준다면 그 이후에는 타선이 힘을 써서 득점을 내줘야 승리를 챙길 수 있는 것이 야구이기도 한데요. 특히 마지막 7연패를 당하는 동안을 보면 13득점에 그쳤거든요. 경기당 2점을 뽑지 못했고 0패도 두 번이나 당했습니다. 단적으로 17경기 선발로 나와서 평균 자책점 2.44, 그나마 막판에 좀 올라가서 이런 정도인 안우진 선수가 11번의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을 했는데 6승 5패에 그쳤고, 특히 7이닝 이상 던진 또 3자책 이하를 기록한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 6경기에서 2승 2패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시즌 초 고전하던 MVP 이정후 선수 결국은 3할 1푼 1리 또 팀 1위인 6홈런 44타점을 기록을 했고요. 이정후와 함께 국가대표이자 올스타인 김혜성, 3할 2푼 4리에 5홈런 35타점 20도루에 또 한 번의 놀라운 시즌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외인 타자 러셀이 부상으로 결국 방출된 가운데 앞뒤에서 이들의 보호막을 해줄 타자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형종도 2할 2푼 4리 3홈런 30타점에 그쳤고 그 나머지 타자 중에는 30타점 타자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팀 타율 2할 5푼 4리로 8위에 가장 많은 86경기를 치렀음에도 홈런 35개로 가장 적었고 342득점에 361실점으로 득실차 마이너스 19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김혜성 선수 혼자 20도루를 기록했지만 팀 도루가 33개로 가장 적었고 OPS도 0.675로 리그 8위에 그치는 등 공격 지표가 많이 떨어졌던 전반기였습니다. 후반기에도 안우진, 프라도, 최원태 그리고 정찬헌과 요키시 대신 들어온 맥키니가 로테이션을 구성하겠지만 전반기 막판인 7월 5일 페디가 선발로 나선 NC를 꺾고 데뷔 첫 승 아주 멋지게 장식했던 장재영 투수가 후반기 히어로즈 팬들에게 희망을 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고 보면 그날이 키움 히어로즈의 전반기 마지막 승리였습니다. 러셀의 방출과 함께 키움은 올 시즌 독립리그에서 뛰던 로니 도슨과 계약을 바로 발표했는데요. 짧은 메이저리그 경력 그리고 마이너에서 6년간 뛴 경력이 있는 도슨은 휴스턴 애스트로스가 2016년 드래프트 2라운드에서 뽑았던 선수입니다. 구단에서는 28세인 도슨이 공수주가 되는 우투 좌타 외야수로서 5-tool player 유형이라고 밝혔는데 과연 그가 타선의 불꽃이 되어질 수 있을지 기대 반 우려 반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키움의 후반기는 타선의 반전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마지막 팀은 전반기 31승 49패를 기록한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유일하게 3할대 승률을 기록한 삼성은 팀 ERA가 4.56으로 최하위였고요. 팀 타율은 2할 5푼 1리로 9위였습니다. 325득점도 10위, 또 가장 많은 402실점으로 득실차가 마이너스 77점이었습니다. 50홈런은 6위, 46도루도 6위, 52실책은 최소 3위로 나쁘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득점권 타율이 2할 4푼 8리로 8위였고 출루율 3할 2푼 2리도 리그 최하위였습니다. 투타 모두 어려움을 겪었지만 특히 이제 선발진 ERA가 4.32로 9위였고 가장 많은 33패를 당했고요. 불펜 ERA도 4.97로 9위에 16패를 불펜이 당했습니다. 하지만 선발진은 뷰캐넌, 원태인, 백정현, 수아레즈가 그래도 꾸준히 로테이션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총 61번의 선발 등판에서 35번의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을 해줬는데 18승 23패에 그쳤습니다. 그리고 삼성의 5선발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불펜은 물론 투수들이 계속 흔들린 그런 탓도 있지만 마무리, 셋업맨 등이 확정되지 않은 가운데 약간은 어수선한 전반기를 보냈습니다. 오승환 투수가 10세이브, 좌완 이승현이 5세이브, 김태훈이 2세이브를 기록을 했고요. 우규민과 우완 이승현이 6홀드씩을 비롯해서 10명의 투수가 홀드를 기록을 했습니다. 주력 불펜 중에 3점대 ERA를 찾기가 어려울 정도로 모두 좀 고전을 했고 후반기에는 어떤 식으로든 보직을 안정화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타선은 희망적인 부분을 좀 먼저 보면 베테랑 포수 강민호 11홈런 42타점으로 공수에서 아주 좋은 활약을 해줬고요. 피렐라 선수가 타율이 2할 8푼 1리로 약간 떨어졌지만 9홈런의 팀 최다인 50타점으로 제 역할을 했습니다. 유격수 이재현은 아직 타율은 2할 2푼 7리 조금 떨어지지만 7홈런 29타점으로 대형 유격수의 잠재력을 보여줬고요. 부상에서 돌아온 중견수 김현준은 45경기에서 3할 3리 2홈런 12타점으로 기대치를 높였습니다. 그렇지만 후반기 반전을 위해서는 주포인 구자욱과 오재일 그리고 김동엽의 분전이 절실합니다. 구자욱 선수 부상도 있었고 56경기에서 3할 1리 3홈런 27타점에 그쳤고요. 오재일 선수가 슬럼프가 길었는데 64경기에서 1할대 타율에 7홈런 34타점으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김동엽 선수는 부상으로 39경기밖에 뛰지를 못하면서 5홈런 15타점을 기록을 했는데 꾸준히 타선에 뛸 수 있는 그런 몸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수비가 흔들린 김지찬도 10도루를 기록하긴 했지만 재능을 다 발휘하지 못하는 그런 아쉬움이 컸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하는 얘기는 뭐 결과론이고 특히 삼성처럼 성적이 안 나왔을 때는 암울한 이야기를 아무래도 많이 하게 되는데요. 그렇지만 지난 수년간 팀의 주축 선수들을 계속 떠나보는 삼성은 리빌딩도 또 그렇다고 당장 경쟁도 아닌 좀 어중간한 입장에서 힘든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올 시즌 라이온스의 홈 관중 수는 45만 2,772명으로 전체 4위입니다. 평균 11,000명 이상의 팬들이 라이온즈를 응원하기 위해서 홈 경기를 찾으셨고 정말 감동적인 뜨거운 응원전을 펼쳤습니다. 구단에서 뭐 팬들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최고의 서비스는 역시 승리라는 스포츠의 진리를 잊어버리지는 말아야 합니다. 과거 삼성은 그런 점에서 참 잘하던 구단이었는데 말입니다. 후반기에 삼성도 영 만만치 않아 보이긴 합니다. 자, 이렇게 1, 2부에 걸쳐서 KBO 리그 전반기를 돌아봤습니다. 그리고 19일 수요일 저녁 9시에는 민훈기의 인생야구 라방도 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기 각 팀의 MVP와 unsung hero 이런 선수들을 좀 살펴보고 후반기도 살짝 점쳐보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는 금요일 21일부터는 이제 더욱 뜨거워질 후반기가 시작이 됩니다. 저도 금요일 잠실구장으로 가서 1, 2위 팀인 LG 트윈스와 SSG 랜더스의 빅매치업 3연전을 여러분과 중계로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